이슬비묵상2018-10-05(금) 금요일입니다. 오늘은 권면과 찬양이란 말씀으로 로마서 16장 17절에서 16장 27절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중심줄거리입니다. 바울은 마지막으로 로마 교회에 잘못된 교훈을 전하는 사람들을 멀리하라는 권면을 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편지를 마칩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하나님은 사탄을 제압하셔서 우리 발 아래 놓아주실 분입니다. 사탄이 온갖 위장전술을 사용하여 우리를 무너뜨리려 할지라도 하나님이 결국 우리에게 승리를 주실 것입니다. 요즘 나에게 다가오는 사탄의 유혹과 공격은 무엇입니까? 어떻게 맞서고 있습니까? 나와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오늘날에도 수많은 이단들이 교인들을 꼬드깁니다. 이단에 넘어가지 않으려면 정통으로 무장해야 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성경이 바로 정통입니다. 이단의 거짓 공격을 성경으로 변호할 만큼 말씀으로 잘 무장되어 있습니까? 기도합니다. 사탄의 공격을 잘 분별하여 방어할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